법, 승! 예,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세상을 밝혀줄 등이 환하게 점등되었습니다. 신도님께서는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많은 수고를 하신 분들께, 그리고 등공양을 올리신 분들께, 그리고 오늘 이 자리까지 이끌어주신 주지스님께 우리 모두 다 같이 마음을 담아서 같이 박수를 올렸습니다. 지금 합창단에서 연등 합창을 하고 있습니다.
광명의 등 지혜의 등 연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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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밝히자 기원 드리며 둥근등 네모등 마음을 밝히자 봉축 봉축 연등 연등 연등. 중생의 등 자비의 등 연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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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밝히자 서원 세우며 연꽃등 팔모등 누리를 밝히자 봉축 봉축 연등 연등 연등. 광명의 등 지혜의 등 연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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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밝히자 기원 드리며 둥근등 네모등 마음을 밝히자 봉축 봉축 연등 연등 연등. 중생의 등 자비의 등 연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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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을 밝히자 서원 세우며 연꽃등 팔모등 누리를 밝히자 봉축 봉축 연등 연등 연등.